꽃무늬 원피스, 미니 원피스, 롱 원피스. 코디 벨티드 꽃무늬 프린트 셔츠형 긴팔 원피스는 봄과 가을에 착용하기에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화사한 꽃무늬가 시선을 사로잡고 벨트 디자인이 허리 라인을 강조해 여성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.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이 원피스는 어떤 자리에서도 자신감을 주며 다양한 액세서리와의 조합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데일리 룩은 물론 특별한 날에도 손색이 없으니 올봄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여름 휴양지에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, 원앤온리 여성 미니 원피스를 소개합니다. 이 원피스는 편안한 폴리에스터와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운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브이넥 디자인이 목선을 아름답게 강조하며 키작녀를 위한 완벽한 길이로 어떤 체형에서도 매력적인 실루엣을 연출합니다. 블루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며 여름 해외여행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고객들은 특히 여행 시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어 만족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바캉스나 해변에서의 멋진 순간을 위해 이 원피스를 선택해보세요. 여름의 트렌디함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ZARA 자수 롱 원피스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루즈 핏 디자인이 체형을 자유롭게 커버해 주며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화사한 자수 디테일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데일리 룩에 적합합니다. 고객들은 특히 이 원피스를 입었을 때 시원한 느낌과 우아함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또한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유지되는 품질이 매력적입니다. 여름철 스타일을 완성할 완벽한 선택, ZARA 자수 롱 원피스를 추천드립니다.